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. We began to feel the fire.
안녕하십니까, 덕골 세자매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육일 새벽 우중 송이 보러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요 밭자리는 저희가 오늘 세 번째 방문, 예, 세 번째 방문하고 오늘까지 없으면 혼내주려 그랬는데 이렇게 퍼드러지게 핀 아이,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예쁜 일 등급 송이, 그리고 또 옆으로 옮겨 보실게요. 지금 보이실까요? 아, 일주일 만에 오니까 많이 폈네요. 여기 피나이, 아, 피나이. 그리고 저 아래 또 피나이, 그 아래 또 보입니다. 그 아래, 오, 저 손 보이시죠? 여기. 오, 이건 왕건이네. 또 어디 없어?
일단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예, 여기까지 하고 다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<clears throat> 한 템포 늦었대. 가시 다 폈습니다. 대도 엄청 실합니다. 아, 개 미치겠네. 이거 보십시오. 뽑아놓은 거. 아래면, 갓 아래면 아주 깨끗한데 제가 오늘 신문지도 작게 가져왔어요. 아, 이럴 줄 모르고. 아, 아, 지금 여기 큰 봉지 하나 가득 찼습니다. 이미 가시 너무 많이 펴가지고. 어둠을 뚫고 옆능선으로 넘어왔습니다. 능인지 송인지 구별이 어렵습니다. 요거 채취 영상 한번 담아볼까요?
네.
네, 손 들어가실게요. 아래 예쁜 애들부터. 우와, 대가 아주 실합니다. <laughs> 저희가 일주일 만에 온 듯 합니다. 일주일 만에 왔는데 지금 이렇게, 와, 이거는 가시 안 벌려서 일 등급 등급이 좋습니다.
오, 가시 안 벌렸어.
얘는 다 폈습니다. 위에 능이거 송이를 한번 채취해 볼게요.
<laughs> 우와, 대박. 어이구야, 이거 어떻게 가져가나. 무거워. 우와, 이거 정말 사이즈를 어떻게 체크해야 될지 몰라서 잠깐만. 사이즈. 예, 굴러주면 안 되는데.
제 손 올려볼게요.
자, 예, 손 올려보세요. 자, 동생 손을 덮고도 남습니다. 여기에 약간 대물송이 나는 자리입니다. 그 디엔에이가 아직 잘 살아있네요. 비까지 와줘서 웃자란 듯합니다. 새벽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. 비닐봉투 큰 거 한 봉투 이빠이 찼습니다. 감사합니다.